저희 스튜디오 생기고 첫 방송을 함께 해주십니다.
야.
책임감을 가져주십시오.
<laughs>
약간 논리가 좀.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얘기는 김어준 총수님이 하셨는데 책임은 어떻게 한다는 거죠?
머릿속에 갑자기 아니 똥은 누가 싸고 갑자기 <laughs> 아 아니구나 이렇게.
네.
일단 각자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엄경천이라고 하고요. 하는 일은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두 분이 불편하세요?
저요?
네. 자꾸 저를 보고 말씀하셔가지고.
아, <laughs>
그냥 보기 싫으신 거 아니죠?
주시면 되시고.
제가 미인한테 좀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15년 차 <laughs> 프리랜서 아나운서 손문선입니다.
1년 반이면 이혼 새내기 아닌가요?
이혼세 얘기. 뭔가 기간이 딱 좋지 않나요?
네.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지희입니다.
세 분이 어떤 분들인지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을 준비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 질문에 가능한 솔직하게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나와 상의 없이 친구한테 빌려주는 돈은 얼마까지 가능할까? 나의 배우자나 애인이.
배우자가. 네.
저는 상의를 해도 안 돼요. 1원도. 그 돈이 있으면 나를 줘.
네.
<laughs> 친구를 왜 빌려줘?
나는 액수에 상관없이 일단 상의 없이는 안 돼요. 상의 없이는 상의하면 이제 상의하고 금액을 정할 수 있는데 상의 없이는 절대 안 돼.
아, 그럼 상의를 하면은 돼요? 그럼 상의하면 얼마까지 돼요?
그건 이제 그때그때 경제적 <laughs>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상의 없이는 약간 사기 아닌가요?
맞아요.
<laughs>
금액이 적으면 가능하고 5만 원, 10만 원.
그러니까 적은 게 어느 정도? <laughs>
네. 버릴 수 있는 돈은 한 10만 원 정도?
그럼 100만 원.
100만 원 또 저는 너무 큰 금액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안 돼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우리 중에는 가장 관대하신 것 같은데요, 변호사님이?
상의 없이. 예.
그러네요.
아, 그건 버리는 돈이니까.
안 그래도.
<laughs> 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뭐
한 10만 원까지는 뭐 괜찮겠네요.
여기서 경제권을 공동으로 관리하는 부부도 있지만 각자 관리하는 부부도 있잖아요.
상의하고 빌려줄 수 있는 돈은 0원.
각자 관리한다는 가정하에서도 허락이 필요할까요?
그럼요. 그럼요.
저는 개인적으로 각자 관리하지는 않고 제 월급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보내주기 때문에.
정말 100% 다 보내세요? 비상금 떼지 않고.
네. <laughs>
순간 동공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였어요.
<laughs> 동공지진.
여기서도 보였어요.
아니, 그건 이제 하여튼 뭐 다. <laughs> 예, 예.
빌려주려고 할 때는 약간 좀 오히려 변호사님이 동의를 구하셔야겠네요, 아내분한테.
저는 안 빌려주기 때문에 뭐 동의 구할 일이 없습니다. 예.
아, 전혀 없는 일이네요.
예.
아, 근데 오히려 이러면 속 편하죠. 왜냐면 내 수중이 없잖아. 내 수중이 없으니까 친구가 빌려달라고 해도 아니, 미안하다.
아, 그러게요.
내 돈 관리를 다 와이프가 해서.
제 친구는 <laughs> 친구 누가 돈을 빌려달라 그래가지고 아, 미안한데 진짜 돈이 없다라고 했더니 그럼 카드를 결제 <laughs> 다음 달에 카드값 주겠다고.
<laughs> 그건 친구가 아닌데.
네.
<laughs>
<laughs> 호구, 호구, 호구.
그러니까. 아니, 저는 저 따로 관리했었거든요.
아, 진짜 각자?
각자. 네.
근데 각자 관리를 하면 공동으로 들어가는 생활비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일정 부분은 받고.
언니가 받았어요?
왜냐하면 생활비는 제가 책임을 지니까. 이렇게 하니까 지금 말씀하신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각자 관리를 하니까 돈이 어떻게 돌고 있는지 어떻게 빌려주고 가는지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상의 없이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laughs> 100%라고 할 수 없지만 네, 일정 부분 있었다.
그게 이혼의 사유예요.
음.
어.
불화의 어떤 불씨가 되었다.
그럼 아예 월급을 받으면 공동 통장으로 다 넣어가지고 같이 관리를 하는 게 훨씬 더 이혼 확률을 줄이는 <laughs> 방법인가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공동이든 각자 관리라든 파이가 커야 된다.
아.
<laughs> 파이가 커야 이혼 확률이 떨어진다.
그렇죠.
라고.
아.
월 수입이 뭐 1,000만 원 이상이면 이혼 확률이 뭐 어떻다고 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네.
저는 약간 관리 같은 걸 잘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냥 남편한테 다 관리하라 그러고 저 용돈 받아서 쓰고 싶거든요.
<laughs> 음.
그냥 카드 쓰고 돈 받아서 쓰고.
뭐 그래도 되죠. 예.
그게 속 편할 수 있어요.
네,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러려면 이제 많이 벌어야 된다는 전제가 남편이
<laughs> 아, 남편이?
음.
<laughs> 많이 벌어야 돼.
<laughs> 용돈으로 막 20만 원 주고 이러면은 <laughs> 진짜 불화의 씨앗이 될 수 있네요.
그러니까. <laughs> 그죠, 그죠.
일단 결론은 그냥 돈이 많으면 된다.
<laughs>
<laughs> 문서 언니가 그렇게 말했어요.
네.
내피셜, 내피셜.
두 분도 동의하신 것 같은데. <laughs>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릴게요. 당신의 배우자 혹은 애인이 이성 친구와 시간을 보낸다고 하는데 어디까지 받아들일 수 있으세요?
왜 굳이 이성 친구랑 시간을 보내지?
그러니까
왜 굳이?
저는 단 1분도 배우자든 애인이든 다른 이성하고 같이 있는 거를 못 참아요. 일 때문이 아니라면.
일 때문이라면?
뭐 미팅을 하러 갔는데 그 상대 회사에서 나온 사람이 여자예요.
만약에 일,
그럼 어쩔 수 없죠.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나 여자 사람 친구가 있는데 걔가 너무 지금 힘들어하고 뭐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이 있대. 나한테 상담을 하고 싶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만난다거나.
그건 말이 안 되지.
네. 뭐 어릴 때부터 친해서 이제 같이 시간을 보내야 된다 이런 거는 근데 다들 똑같지 않을까요?
그렇죠.
어떠세요?
저는 그런 상상도 하지 말아라.
<laughs>
<laughs> 예.
생각조차 안 된다.
아, 생각은 자유 아닐까요?
아이고, 저는 제 집은 이제 그 대한민국 헌법이 적용되지 않는 <laughs> 특수구역이라서 상상만으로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성 친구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약간 바뀌었는데 이게 <laughs> 내 입장하고 상대방 입장하고 좀 다른 그런 거 있어요?
응, 응, 응.
내 나일 때랑 상대방일 때 다른 거.
나는 괜찮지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괜찮은데.
나는 괜찮지만 너는, 나는 내가 믿을 수 있다.
아, 물론 그렇죠. 물론. 그러니까 <laughs> 나는 그렇죠.
너는 내가 믿을 수 없다.
아, 그게 뭐 정확한 것 같은데요.
네. 네.
아니 이게 너무 약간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이에요, 언니.
나는 내가 너무 자신 있어. 이게 선을 지킬 수 있는.
네.
그렇죠.
나는 넘지 않아, 선을. 네. 근데 너는 넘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돼. <laughs> 저희가 남사친을 만나는 건 괜찮아요.
네.
근데 <laughs> 남자친구가 <laughs> 아, 이게 그냥 딱 말하는 것만 보면 쓰레기인데 이게 여러 가지 그런 복합적인 문제가 있어요.
약간 말하면서 보니까 약간 쓰레기다. 맞아, 맞아.
내 남자친구가 여사친을 만난다. 그럼 그건 안 된다.
아, 매출 증대가 예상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걸 제가 여자를 만나고 왔어요. 이게 뭐 일이든 뭐든 그죠. 그래서 그걸 집에 가서 얘기를 못할 사이면 저는 안 만나고, 그러면 안 만나야 되는 게 아닌가.
얘기를 못할 사이라면은.
야, 뭐 연수원 동기 아무개도 있잖아. 그 김 변호사 걔 오늘 만나고 왔어. 점심 먹었는데 뭐 이만저만 하더라라고 말할 수 있으면 만나도 괜찮은 거고, 말하지 말까? <laughs> 찝찝 할까 말까를 그죠? 고민하고 괜히 내가 이거 말하면은 마누라가 오해할 수도 있거나 기분 나쁠 것 같다고 하면은, 예, 그러면 만나지 말거나 아니면은 뭐 그게 없으면 얘기를 하거나 그죠?
난 아무것도 아닌데?
예.
그럼 아내분도 똑같이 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안 되죠. <laughs>
<laughs> 약간 우린 다 약간 내로남불.
근데 이게 우리만 이러겠냐고. 다 이런 생각 한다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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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예.
변호사님 그럼 예를 들어서 제일 좋아하는 여배우가 누구세요?
누구더라 갑자기 이름을.
예를 들어 진짜 뭐 이영애나 이런 분들하고 1대1로 만났어요.
예. 예, 예.
근데 아무 일 없을 수 있나요?
예.
막 유혹하는데?
라면 먹을래요?
마누라한테 다가 얘기를 하죠.
응? 이영애가 유혹한다고?
아니, 그래서 <laughs>
<laughs> 자랑하시는.
아니 저는 실제 그런 얘기를 잘해 <laughs> 하고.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 <laughs>
내 애인이 나 여사친 좀 만나고 올게 라는 경험이 있으셨다면 상대방은 가지 마 라고 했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하던가요?
근데 저는 가지 말라고 해본 적 없어요.
보낸 적 있어요?
그냥 뭐 간다고 해가지고 어 그래 가 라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헤어지고 말았어요. <laughs> 영원히 가버려.
영원히.
내 인생에서 떠나라.
<laughs>
이런.
근데 저는 제가 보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몰래 만났던 것 같고 <laughs> 나한테 물어보진 않았던 것 같아.
가지 말라고 해본 적도 있어요. <laughs> 아, 말 안 하고? 아, 말 안 하고.
근데 제가 이성 친구를 만나겠다. 그래서 반대 입장인 거죠. 만나겠다. 좀 괜찮냐 이렇게 물어봐서 만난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 결국 설득을 시켰어요. 근데 그게 이제 제가 몇 년 만에 이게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그게 왜 바뀌었냐면은 그 설득을 시켰던 당시에는 거봐, 나 이렇게 이성 친구 만나도 별일 없는 사람이잖아. 이거를 이해시키고 싶었는데 이게 나이 들고 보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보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봐봐, 내가 생각해도 싫잖아.
그럼 뭐가 중요해요?
그냥 신뢰를 떠나서 일단 싫잖아요.
그렇죠.
그 싫은 마음을 내가 헤아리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거짓말하고 나한테 안 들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뭐 그러거나 아니면 진짜 상대방이 싫어하면 안 하면 되는데 뭐 솔직히 이성 친구를 꼭 만나야 되는 건 아니니까 장례식장 가고 이런 거 아니면 할 필요가 없는 건데 그 마음을 좀 헤아리지 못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 정신 건강에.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가 있을 때 이제 또 다른 남자 사람 친구를 만나야 된다라고 하면 둘이 안 만나고 뭐 셋이, 넷이 이렇게 만났던 것 같아요.
아, 그건 괜찮다. 그건 괜찮다.
네. 그러면은 <laughs> 둘이 만나는 게 아니니까 뭐 우리 같이 만나는데 걔가 꼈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지. 단둘이 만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아요?
근데 제 기준을 봤을 때는 남자친구, 여자친구라는 거는 혼인에 이르기 위한 최단 기간, 어쩔 수 없어요. 그죠? 혼인 의사를 결정하기 위해서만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것만 그 기간만 합법적인 거고, 그게 매우 다 불법적인 거라서.
너무 인간관계를 심플하게 보시는 거 아닌가요? 너무 단순화시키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laughs>
그건 불법이에요, 불법.
결혼하는 과정에 이르기 위해서 그 부부 관계, 혼인신고를 안 했는데 서로 성을 소비하는 관계예요.
<laughs>
그럼 그걸 뭐라고 봐야 돼요?
예비부부?
그건 불법적인 거죠. <laughs> 간음. 혼인이 왜 <laughs>
김정은인데? <laughs>
혼인이 아니면 다 간음이에요.
합법적인 성의 소비가 아닌 걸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자.
간음에서.
두 분 진짜 찾아보시는 거예요?
네. 배우자 이외의 사람과의 성관계 따위를 이룬다. 네.
그걸 간음. 간통은 예를 들어 가지고 A남은 유부남이고 B녀는 비년 처녀예요. 이렇게 한 경우에는 A남은 간통이 되고 뭐 법률 용어로는 B녀는 상간이 되는 거예요. 상간남, 상간녀라는 표현이 그런 건데, 그건 이제 둘 다 그죠?
아하.
둘 중에 어느 한쪽 또는 양쪽이 혼인 상태에 있을 때 하는 간음을 간통이라 그러고,
자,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친구의 배우자가 이성과 모텔에서 나오는 거를 세 분이 목격을 하셨어요. 당신이 취하는 첫 번째 행동은?
아니면 전화해서 요즘 잘 지내냐? 아, 사실은 뭐 요즘 마누라하고 사이가 안 좋아. 그러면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친구를 도와주는 차원에서 얘기해 줄 것 같은데, 야 요즘 뭐 야, 애기 있는데 요즘 막 둘째가 너무 예뻐 이렇게 말하는데, 네 마누라 간통하더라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저는 근데 막 그 친구 뭐 남편이 그렇게 뭐 어디 모텔에서 나오는 장면이라거나 뭐 스킨십을 하거나 이런 걸 보면은 약간 좀 몰래 사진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리 안 나는 어플로 해가지고 사진은 몰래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당장은 공개하지 않을 거야. 만약에 나 진짜 이혼하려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야 내가 사실 너한테 줄 게 있다 이러고 딱 주겠지.
<laughs>
굳이 행복한 그냥 그것만 아니면 행복한 가정인데 그걸 내가 굳이 나서서 깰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언니는 어떠세요?
저는 친한 친구 바로 얘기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어떻게 얘기해요, 근데?
전화해서 그냥 너 오늘 내가 이런 이런 장면을 봤다.
상황 안 물어보고.
너 좀 알아봐라. 그거.
근데 저도 이제 남자친구다라고 하면 바로 얘기해요. 왜냐면 바로 헤어질 수 있잖아요. <laughs> 전혀 법적인 그런 절차 없이.
결혼하지 않은?
네. 근데 결혼을 했고 예를 들어 뭐 애까지 있고 이러면 그 문제가 좀 복잡해지니까 그때는 이제 조금.
뭔가 이게 이제 불씨가 되어서 괜히 잘 살고 있는 집에 막 그런 불씨를 던지는 것 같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불씨를 안고 얼마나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네. 음.
이걸 일단 알려주고 그 다음에 뭐 해결을 보고 가야지 이거를
예.
음.
그냥 모른 채 안고 가기는 못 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외도가 파탄의 결과인 것 같아요.
약간.
파탄의 원인이 아니라. 저는 아직 여자친구가 없거든요.
음. 네?
아직이요?
예, 아직 여자친구가
<laughs>
<laughs> 곧 있을 예정이신가요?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마누라 사이가 뭐 틀어지고 그러면 뭐 생길 수 있겠죠.
<laughs>
그래서 저는 이게 뭐 외도 때문에 깨졌다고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외도는 제가 봤을 때는 혼인 파탄의 결과인 것 같아요.
어.
예, 예.
맞아, 맞아.
음.
그렇죠.
일리가 있다.
예, 아니, 제가 본 거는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집사람도 남자친구 없다고 저는 아니, 없을 것 같은데, 예, 있으면 뭐 다 죽어서 <laughs> 그죠?
없을까요? 뭐
다 죽었어.
예.
아직
저는 이제 없을 거라고. 예. 근데 뭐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면 질문을 살짝 뒤집어서 또 해볼게요. 친구가 전화가 와서 야, 네 남자친구, 네 와이프 어디 모텔에서 나오더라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때 첫 번째 행동은 뭘까요?
내 남자친구 맞아? 내 남편 맞아? 정말 확실해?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볼 것 같아.
근데 지희 씨처럼 여기 사진이 있어 하고 <laughs>
진짜 이러고 딱 보겠지?
그래서 딱 봤는데 정말 내 남자친구야.
그럼 저는 그거 바로 이제 보내야죠. 남편이든 남자친구한테.
저는 아니에요. 저는 바로 흥신소에 갑니다.
아, 정말? <laughs> 아, 더 많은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laughs> 일단 사람을 붙여서 확실한지 아닌지를 확인합니다.
아, 역시 언니 한번 해봐서 다르네요. <laughs>
<laughs>
<laughs> 뭐든지 확실하게.
많이 배웁니다.
확실하게.
저는 뭐
<laughs>
<laughs>
그 자체 지구의 종말이죠. <laughs>
사진 왔을 때?
예.
근데 뭐, 아니야, 나 진짜 피곤해서 잠깐 갔어. 이럴 수도 있잖아.
<laughs> 직업적 경험상 그 주장 유지되기가 매우 어렵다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내 친구가 경락을 되게 잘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마사지 좀 받으러 갔어.
그래도 걔 손가락 잘라버리자. <laughs>
몇 가지 질문을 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을 좀 들어봤는데 생각보다 좀 보수적인 면도 있으시고 변호사님은 거의 뭐랄까 대감님 같은.
<laughs> 이게 자유한국당 있으니까 제가 보수란 말을 못하겠어요.
엄대감.
이게. <laughs>
저희가 이런 형식적인 거 되게 하고 싶지 않지만 저희 방송 이름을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laughs> 방송 이름이 뭔지 정도는 세 분이 한번 말씀을 해주시고 이 시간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본격 이혼 권장 방송.
지금.
헤어지러 갑니다. <laughs>